업데이트는 됐고 한정판은 나왔는데 아이템들이 너무 비싸서 여러분들 못 사시고 계신다고요? 잘 왔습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초반에 돈을 어떻게 많이 벌 수 있냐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뭐 이번에 업데이트되고 이제 블러드문 상점이 열리면서 그 상점 친구들 거를 뭐 살려고 해도 너무 비싸요. 그쵸? 막 6천만 원하고 2천만 원하고 이게 돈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, 일단은 아무것도 안 가지고 계시고 어느 정도 뭐 한 100만 원 정도 있으신, 뭐 그보다 작아도 상관없습니다. 그냥 대나무만 살 수 있는 돈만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면 되는데요. 자, 일단 여러분들 이제 시드에 오셔가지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사셔야 되는 것은 바로 이 bamboo seed입니다. 이 bamboo seed가 바로 대나무인데요. 가격은 이제 4,000원이고 재고가 들어올 때마다 한 15개에서 20개 정도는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는 여러분들이 대나무 씨앗을 굉장히 많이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 또한 대나무 씨앗으로 초반에는 돈을 계속 벌어왔고요. 이제 대나무를 심으면서 대나무보다 높은 등급들 이렇게 포도나 망고나 뭐 이런 페퍼 이런 것들이 이제 모으고 있는데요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이 bamboo 씨앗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많이 모으셨다 그러면 이제 밭에다가 심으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밭이 좀 많이 지저분하죠? 여기 밭을 조금 치우도록 할게요. 이거 얼마지? 엄청 큰데? 아, 근데 애플은 <laughs> 싼 친구라서 얼마 안 하네요. 아무튼 이렇게 해도 celestial 붙여서 한 260만원 정도. 자, 알도 빠르게 치워주고요. 아, 이거는 3시간 남았는데 일단 좀 지저분하니까 빠르게 스킵하도록 할게요. 다시 로벅스 컷! 하면 뭐 뜰까요 근데? 슈르륵? 잠자리? 또 뜨나? 오! 잠시만 여러분들. 예, 잠자리가 진짜 진짜 뜨네요? 아, 이제 찐으로 지금 당황했어. 아, 잠깐만. 제가 여러분들 최근에 잠자리를 하나 뽑았거든요. 예, 뽑았는데 이게 지금 또 나와가지고 지금 <laughs> 살짝 당황스러운데, 일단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란이라는 친구가 또 저에게 왔군요. 자, 일단은 이건 놔두고, 자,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bamboo를 이렇게 많이 얻으셨잖아요. 중요한 포인트는 좀 많이 이렇게 겹쳐서 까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이 번개가 떨어져야 되거든요. bamboo 씨앗을 일단은 자라게 해놓고 돌연변이를 많이 붙여서 파는 게 핵심인데, 일단 이런 식으로 촘촘하게 쌓아주시면 됩니다. 대충 이 정도로 촘촘하게 만약에 하셨다 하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날씨가 바뀌면서 돌연변이가 붙기를 사실 기다려야 되긴 해요. 여러분들은 이제 뭐 여러분들이 여기 심어 놓으셨던 것들 수확하시면서 계절 기다리다 보면 아마 이제 천둥이랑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썬더 날씨, 천둥 번개 날씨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frozen 추운 날씨 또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또 다른 moonlit 돌연변이나 bloodlit 돌연변이 그런 것들도 붙으면 짱 좋겠죠. 그리고 여러분들 왜 겹쳐 해야 되냐 하시면 이제 번개가 떨어질 때 한 곳에 이렇게 창 떨어질 때 여기만 싹 다 번개 표시가 되기 위해서 그런 건데요. 근데 이게 천둥 날씨가 됐을 때 여기 확정적으로 막 꽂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조금 100만원 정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기어샵에 가셔가지고 여기에 라이트닝 로드라고 있습니다. 이게 바로 번개를 유도시켜주는 건데요. 저거는 재고 들어오는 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디스코드 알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관련 내용은 오른쪽 위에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라이트닝 로드를 여러분들 얻으셨다 하시면 이제 이렇게 가지게 될 텐데 이거를 이 대나무 주변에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심어주면 이제 천둥 날씨가 뜰 때 어느 정도 channeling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붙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천둥 번개, frozen, 뭐 다양한 돌연변이를 붙이셔서 파는 게 제일 핵심이에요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알림 서비스를 통하거나 아니면 계속 여기를 5분마다 보시면서 bamboo 씨앗을 굉장히 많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농장에 많이 깔아 놓아가지고 날씨가 왔을 때, 천둥이나 겨울이 왔을 때 돌연변이가 붙게끔 미리 깔아 놓으시고 이제 어느 정도 shocked와 frozen이랑 돌연변이가 붙은 것 같다 그러시면 한 이 정도로도 한 2천만 원 정도는 벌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초반에는 여러분들 대나무가 제일 좋습니다. 대나무가 왜 좋냐? 바로 5분마다 재고가 너무 잘 들어와요. 재고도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천둥이랑 이런 거 붙였을 때 가격도 나쁘지 않고 bamboo를 모으시면서 이제 또 이렇게 막 코코넛이랑 망고 이런 것도 뜨죠. 그러면 이것들을 사면서 점점 농장을 늘려가면 되긴 하는데, 자, 여기서 여러분들 포인트가 뭐냐면 사실 이 게임은 돌연변이를 많이 붙여야지 작물 가격들이 비싸집니다. 그래서 썬더랑 이제 유성우 나왔죠. 이번에 Celestial 120배 가치를 올려주는 Celestial이랑 썬더 같은 경우는 이게 막 랜덤으로 이렇게 막 바닥에 떨어져요. 유성우는 그나마 범위가 넓은 편인데 썬더 같은 경우는 좀 범위가 적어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작물들을 모아놓는 게 좋아. 이제 여기서 그러면 여러분들은 조금 이제 눈치 좀 채셨나요? 맞습니다. 비싼 작물들은 최대한 여러분들 뭉쳐놓는 게 좋아요. 한 곳에다가 싹 뭉치고 그 다음에 천둥번개나 유성우 같은 것들이 딱 떨어지면 전체 다 받을 수 있게끔. 대신 이런 식으로 하면 뭐 농장이 조금 안 예뻐질 수는 있겠지만 효율적으로 <laughs> 생각한다면 네, 지금 당장으로서는 이게 정말 최고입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비싼 작물들을 조금 몰아놓긴 했는데 저는 농장을 예쁘게 꾸미고 싶어가지고 데코를 꾸민 거예요. 이게 꾸민 거긴 한데 여러분들 조금 더 예뻐질 예정입니다. 예, 여러분들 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지금 뭐 때문에 이렇게 했냐면 지금 문멜론이랑 이거 블러드 바나나? 이게 지금 제 농장을 지금 망치고 있어요. 문멜론은 무슨 아령 같은 게 다 떨어져 있고요. 근데 블러드 바나나는 조금 이쁘긴 해요. 여러분들 이거 캐보면 진짜 황금 바나나, 진짜 바나나가 좀 탐스럽게 생겼고 맛있게 생겼죠. 뭐 그리고 가격도 나름 괜찮은 편입니다. 뭐 골드까지 붙으면 1억 6,800. 근데 이게 조금 크기가 많이 큰 걸 거예요. 예, 크기가 좀 많이 큰 애라서 그런 걸 거고, 보통 크기가 아마 이 정도 하는데, 또 이제 이렇게 크기 키워서 하는 방법이 또 있긴 한데요, 여러분들. 작물이 제일 비싸지는 방법, 첫 번째, 기본 작물이 크기가 굉장히 커야 된다. 예를 들어서 여기 대나무로 치면 얘가 나름 그나마 크죠. 원래 대나무가 이것보다 더 큰 것들이 많은데 일단 기본 베이스가 커야 되고요. 두 번째는 돌연변이, 초반에만 붙는 돌연변이가 붙었는가. 예를 들어서 황금이나 레인보우 같은 것들, 뭐 황금은 뭐 잠자리가 5분마다 뭐 바꿔주긴 하는데 잠자리가 없으신 분들이 좀 많으실 테니까 초반 싹수를 봐야 돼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저는 잠자리가 붙여준 거긴 한데 이렇게 막 골드로 자란 애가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럼 이 골드로 자란 애를 좀 유심히 봐야 돼요. 얘가 이제 여기에다가 첫눈 붙고 뭐 frozen 붙고 그런 거 싹 다 붙여지면 그만큼 가격이 싹 진짜 완전 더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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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돌연변이가 저런 것들은 이제 좀 잘 쟁여놔야 된다. 근데 사실 여러분들 대나무 심고 뭐 이렇게 심는 것도 좋은데 가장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있어요, 여러분들. 바로 어떤 거냐? 이렇게 공섭에 마실을 나오시면 여러분들 여기 대시보드에 굉장히 돈을 많이 가진 친구 있죠? 그쪽 친구 밭에 가면 뭐 대체적으로 비싼 게 많습니다. 예, 이렇게 쓱 보면서 야, 이거 moon blossom이 비싼 것들인데 황금이 붙어있네요. 이제 이런 거를 E를 누르시고 로벅스를 37로벅스를 주시면 뺏어올 수가 있습니다. 정말 간단하죠? 방금 뺏은 거 이 moon blossom blood리만 붙은 거네. 이러면 제가 좀 손해를 보긴 했어요. 120만원 밖에 안 되네요. 이러면 안 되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비싼 거를 좀 잘 보실 수가 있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일단은 크기가 무조건 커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고추 같은 거 있잖아요. 고추나 이거 문멜론도 크기가 굉장히 커서 이거 비쌀 것 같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 조금 싹수를 잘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겁나 큰 이런 것도 있잖아요. 아니 저런 것들 하나 만약에 잘 얻으신다 여러분들이, 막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얻으신다 하시면 그냥 여러분들 가격이 얼마냐, 하나 훔쳐왔는데 246억 버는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냥 그래서 공섭 같은데 잘 돌아다니면서 조금 비싸 보이는 작물 있다 그런 거는 한번 37로벅스 투자해볼 만합니다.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런 것들 진짜 무자비하게 너무 비싼 친구들이라 뭐 이 정도만 돼도 frozen의 쇼크들의 레인보우만 붙어도 6억 정도는 여러분들이 챙길 수가 있습니다. 도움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유바.